식사 준비하시는데 아, 궁금합니다. 뭘 드시죠? 어떻게 드시죠? 어, 저거 국수 아닙니까?
어머니, 이 칼국수는 밀가루인데 괜찮아요?
예전에는 극단적인 다이어트 많이 했었는데 요요가 많이 오더라고요. 지금은 어, 관리하면서 먹고, 먹고 싶은 거 먹으니까 스트레스도 안 받고 괜찮아요. 관리 잘 되고 있어요.
오, 맛있겠다.
맛있다. 음. 운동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지.
음, 오늘 진짜 맛있다.
음.
하, 부럽다. 그죠? 드실 거 다 드시면서 운동하면서 저렇게 예, 관리하신다는 게 막.
네.
잠깐만, 엄마가 밥 먹고 나면 우리 먹는 거 있지.
저도 주세요, 저도.
아, 엄마 그거 아직 잘 먹고 있구나.
응, 잘 먹고 있지. 하나씩 먹자. 이거 비엔알 십칠이에요. 식욕 조절이랑 변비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꾸준히 챙겨 먹고 있어요.
음.
아, 비엔알 십칠.
건강한 다이어트라는 데 도움이 됐다는 비엔알 십칠. 아, 이것 좀 궁금해져요. 예.
네, 다들 많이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비엔알 십칠은 건강한 여성의 질과 모유, 그리고 사람의 장에서 서식하는 균종입니다. 네, 비엔알 십칠은 건강한 한국인 산모의 모유에서 유래한 유산균이에요.
음.
이 효과가 식욕억제 호르몬을 좀 조절해주고 또 우리 비만세포가 늘어나는 것을 좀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되는 유산균입니다.
와.
네, 또 한 가지는 장 속에서 비만을 유발하는 우리 뚱보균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 균들의 번식을 억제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아. 아니, 이제 우리가 흔하게 모유가 아기 건강에 좋다 이런 얘기는 뭐 그래서 얼, 얼마 정도는 이제 수유를 모유 수유를 꼭 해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네, 그렇죠.
음, 맞아요.
듣잖아요. 근데 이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요거 정말 유레카네요. 네?
<laughs> 유레카가 따로 없네요, 정말.
네, 유레카예요. 네.
비피더스라는 말 들어보셨죠?
네. 아유, 왜 이러세요, 선생님?
<laughs> 네, 비피더스는 우리 장내에 있는 유익균인데요. 분유를 먹는 신생아와 모유를 먹는 신생아의 장내 유익균, 비피더스 수를 비교해봤더니 분유를 먹는 신생아가 모유를 먹는 신생아의 십분의 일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모유의 힘이 대단한 걸 여기서도 알 수 있죠.
아.
우리 모유 속에 들어있는 필수 아미노산인 메티오닌이라는 물질이 있어요. 이 물질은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좀 억제해 줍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혈관 속에 있는 지방도 줄여주기 때문에 우리 동맥경화 무섭잖아요. 이 동맥경화를 예방해주고 또 혈액순환을 좋게 해줍니다.
네. 아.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다이어트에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네.
다이어트에서는 잉여 지방을 좀 없애서 우리 다이어트 하시는데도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하.
저는 가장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은지 씨가 과거에는 나잇살이 안 빠져서 칠십이 킬로그램까지 아까
네.
와.
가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군살이 하나도 안 보여. 이야, 그래서 그게 비엔알 십칠이 나잇살 빼는데도 요 군살, 늘어진 살, 그런데도 도움이 되는 건가요?
와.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비엔알 십칠은 나잇살을 빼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대박 사건.
와.
어떻게 가능한지 영상을 보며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한쪽 마네킹은 티셔츠가 울퉁불퉁할 정도로 뱃살이 두꺼워 보이고요. 다른 쪽 마네킹은 한눈에 보기에도 날씬해 보이죠.
네.
네, 그 이유는 바로 여기 안에 있습니다. 티셔츠 안에 스티로폼 공을 내장지방의 지방세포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두 마네킹의 스티로폼 공의 개수는 각각 열두 개로 같습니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보이는 뱃살의 두께가 완전히 다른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음.
음.
따라서 뱃살의 두께는 지방세포의 크기와 관련이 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와, 아니 그러면은 그 비엔알 십칠이 지방세포를 줄이는데 확실히 도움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비엔알 십칠은 뱃살의 원인이 되는 우리 내장지방의 지방세포 크기가 감소하는 데 좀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음, 크기를.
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비엔알 십칠을 십 주간을 섭취한 동물 실험군에서 지방세포의 크기가 약 삼십오 퍼센트가 감소하는데 네, 도움을 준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
네, 사실 이 지방세포 크기가 줄어든다고 하니까 굉장히 솔깃하시죠? 네, 네, 네.
아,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이거, 아, 우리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실험을 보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이런 거 좋지.
네, 이 코인 티슈를 지방세포라고 가정하고요. 파란색 단당류 물을 붓게 되면요, 코인 티슈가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네.
네, 지방세포가 단당류를 순식간에 흡수하기 때문인데요. 반면에 비엔알 십칠이 포함된 빨간색 다당류 물을 부으면 코인 티슈가 부풀어 오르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허.
그래서 비엔알 십칠이 지방세포가 커지는 걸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아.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네, 비엔알 십칠은 지방을 태우는 지방산화 유전자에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오.
실험쥐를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쪽은 고당분 식단을 섭취하게 하고요. 다른 한쪽은 고당분 식단에다가 비엔알 십칠을 섭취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를 보시면 비엔알 십칠 섭취군에서 지방산 산화 유전자가 두 배나 더 많이 발현됨을 확인할 수가 있죠.
오.
아니 정말 이렇게 지방세포를 잘 관리하면은 이은주 씨처럼 나잇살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빠질 수 있다는 거. 아우 진짜 상상만 해도 너무 좋아요 지금. 예.
그렇죠. 네, 한 대학 연구진에 따르면 이렇게 좀 비만한 성인에게 비엔알 십칠을 십이 주간을 좀 꾸준하게 섭취하게 한 결과 복부의 내장 지방이 감소하는 데 도움이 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아.
허리 둘레도 약 오 센티미터 이상 감소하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음.
거기에다가 또한 체중과 엉덩이 둘레가 좀 줄고 비만의 정도를 나타내는 비엠아이라고 하거든요.
네.
이 수치도 함께 감소하는 데 도움이 됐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와.
네, 현재 아주 날씬해진 이은주 씨도 과거에는요, 뭐 사, 오 킬로그램를 빼면 육, 칠 킬로그램가 다시 찔 정도로 요요 현상이 그렇게 힘들었다고 하는데 지긋지긋한 이 요요 현상 대체 왜 일어나는 걸까요? 정말 싫어요. 예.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하신 아마 질문이실 것 같습니다.
네.
이스라엘의 면역학자 에란 박사는 쥐에게 먹이를 주고 체중을 늘린 다음에 다이어트를 시켜서 체중이 줄어들면 다시 예전처럼 먹이를 주는 것을 반복했습니다.
오.
네, 그러자 먹이를 주면 금세 다이어트 전의 체중으로 되돌아가거나 오히려 체중이 늘어나는 요요 현상이 나타났는데요.
음.
아.
에란 박사는 이 실험에서 장 속 박테리아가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의 비만 기억을 가지고 있고요. 이 기억 때문에 다이어트 전의 몸매로 돌아가게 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요요 현상이 없는 다이어트에 이제 성공하려면 장내 미생물을 관리를 해주셔야겠죠.
네.
비엔알 십칠 같은 경우에는 비만 기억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우리 많이 걱정하시는 요요 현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또 설사를 앓고 있는 실험군을 대상으로 팔 주 동안 비엔알 십칠을 섭취시켰더니 대조군에 비해서 설사 증상이 유의하게 개선되는데 도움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었고요. 유익균이 증가하면서 정상인과 비슷한 수준으로 장내 세균총이 개선되는데 도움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야.